제가 요새 그 언니네피부과 모니터링을 되게 열심히 해요.
진짜요?
<laughs> 네, 제가 밤에 누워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마 이제 제가 피부과다 보니까 저희 알고리즘에 되게 사진이 하나 딱 떴어요.
<laughs> 음,
근데 거기 제목이 너무 놀라운 거야. 뭐 지루피부염 치료 10개월간의 기록.
네.
피부과 의사들 이런 거 되게 또 혹하잖아요. 들어가서 딱 봤는데 허걱했어요.
왜요?
지루피부염이 아니었어요. 전형적인 주사, 영어로 로자시아라고 쓰는데요. 주사였던 거거든요. 주사랑 지루피부염이랑 얼굴이 빨간 건 똑같아요. 근데 제가 빨간 팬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눈만 하얘요. 여기가 이렇게. 제가 안경 쓴 부위만 하얗고 이마가 다 빨갛고 여기가 다 마치 안경을 쓰고 태운 듯한
아, 알아요, 알아, 알아, 알아.
그게 주사예요. 근데 사람들이 얼굴이 빨가니까 다 지루피부염이라고 통칭을 하는 거예요.
네네네. 아, 네.
다른 기전이에요. 둘은 완전히.
일단 뭐 지루성 피부염이랑 주사가 각각 어떤 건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그럴게요. 왜냐하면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치료가 산으로 안 가야 되거든요.
음,
내가 지루피부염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 이쪽으로 치료를 하다 보면 오히려 주사 있는 사람들은 더 나빠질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주사는 크게 네 가지 타입으로 보통 하는데요. 첫 번째는 얼굴이 그냥 혈관이 늘어나 있는 상태.
어, 홍조 있는 거, 네.
네, 보통 혈관 확장형이라는 아형을 부르거든요.
어,
그러니까 좀 이렇게 얼굴이 빨리 빨개지는 분들.
네네.
두 번째는 혈관이 늘어나 있는데 정말 여드름처럼 다다다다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두 번째.
아, 여드름이 났어요 라고 보는데 우리 여드름은 기본적으로 바닥에 이렇게 빨갛지는 않아요. 얘는 본바탕에 조금 혈관이 늘어나 있고 거기 위에 여드름이 얹어져 있는 형태.
음.
네, 그런 형태가 될 수가 있어요.
아, 네.
세 번째는 뭐를 딸기코라고 하죠. 그게 주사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많이 없어요.
음,
남자분들 중에 몇 분 봤지만 그렇게 흔하지는 않아서 앞서 말씀드린 혈관 확장형 또는 여드름형이 조금 더 많아요.
네. 네. 네.
맨 마지막에는 눈에도 주사가 와요. 눈이 막 시뻘개지면서. 네, 그래서 눈에 침범한 주사도 있어요.
음,
그때는 요 가가, 밑에는 하얀데 여기가 눈이 계속 빨개서 안과를 계속 다녀봤는데도 문제가 안 돼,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가 있는데 드물게 그런 경우도 있어요.
어, 어, 네.
대부분은 눈에 있는 분들이 복합성으로 생겨요. 얼굴이 빨간데 눈도 너무 빨개지는 경우에는 주사라고 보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리고 지루피부염은 챕터가 달라요.
아,
여드름하고 주사는 같은 챕터. 모낭에 문제가 돼서 모낭의 염증이 반복되는 질환에 들어가요.
그쵸.
네, 지루피부염은 습진에 들어가요. 대표적인 습진 누가 있어요? 아토피 피부염, 지루피부염, 접촉성 피부염, 고족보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토피. 지루. 그러면은 지루성 피부염이냐 아니면 주사이냐, 이 두 가지는 진단에 따라서 치료법이 완전 반대겠네요.
네. 그렇죠. 반대죠.
어,
지루피부염은 우선은 치료하는 방향에 있어서 습진이 있으니까 습진 연고, 대표적으로 스테로이드를 약하게 쓰기도 하고 아토피 때 쓰는 엘리델이나 프로토픽 같은 그런 연고로 염증을 조절하는 게 주고요.
음, 네. 네.
효모균이 있기 때문에 걔네를 죽이는 약을 쓰기도 해요. 먹이기도 하고 바르기도 하고. 그래서 치료를 하는 질환이에요. 근데 주사는 다른 얘기예요.
네.
주사는 원인이 뭘까요?
술?
그런 건 악화 요인에 들어가고요.
악화 요인.
원인은 그런 열이나 햇볕이나 호르몬에 의해서 피부가 민감한 상태라고 봐요. 최근에 나온 논문에 이렇게 이만큼 주사의 원인을 이렇게 썼어요.
이게 다 주사에 관련된 분자라고 제시를 하는 거예요.
온도를 자극하는 그런 이제 수용체가 있는데 주사인 사람들은 조금 더 민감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 그러면 온도차가 심하면 금방금방 반응하겠네요.
빨개져. 그러니까 막 콱콱콱 하는 거죠. 우리 모낭충이라는 얘기 많이 들었죠.
어, 네.
모낭충과 주사가 연결이 돼 있다라는 얘기를 해요. 모낭충 때문에도 주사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진짜요?
그래서 치료제 중에 모낭충을 아예 죽이는, 기생충을 죽이는 약도 발라요.
오.
온도하고 햇볕도 하나 비슷하게 막 화끈화끈하게 하는 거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매운맛. 매운 거 먹으면 또 확. 그다음에 주사는 치료가 주사를 통째로 놓고 하지 않아요. 주사 중에 얼굴이 빨간 타입.
아, 네 가지 타입이 있었으니까 각기 다르게.
네, 빨간 타입은 혈관을 조금 수축시키는 약을 쓰도록 하는데 얼마 전까지 그 약이 있었어요. 미르바소라고.
음.
혈관 수축시키는 약이 우리나라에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좀 자극이 있다고 없어졌어요.
그럼 어떡해요?
그래서 우리는 없어요. 그 약이 우리나라에는 바르는 거 중에.
그럼 바르는 치료는 못 하는 거예요?
그런 붉은 피부는 레이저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는.
아,
그래서 혈관이 더 확장되지 않게 뭐 음식 조절이나 온도 조절을 하는데 그래도 안 되면 레이저로 지금 치료할 수밖에 없는 상황. 붉은 거는.
그렇구나.
그 다음에 아까 여드름처럼 나온다는 거 있죠.
네네.
그거는 먹는 약도 있고요. 여드름 약을 먹으면 염증 자체가 가라앉으니까 조금 빨간 게 덜하기는 해요.
음.
그래서 둘 다 똑같이 빨갈 때나 여드름이 있을 때, 여드름형일 땐 둘 다 먹는 약을 잘 써요. 보통 독시사이클린, 미노사이클린, 테트라사이클린 같은 항생제를 쓰는데요. 이 항생제는 이전에도 한번 말했지만 균을 죽이는 목적이 아니에요. 염증을 완화시키는 목적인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오래 먹어요? 저는 보통 2달 이상 먹게 하거든요. 항염증 효과를 노리는 거고요.
음.
재작년에 나온 논문에 의하면 물론 쥐실험이었긴 했지만 우리 동맥경화 있죠. 그런 미노신 같은 계열의 약들을 오래 먹으면 동맥경화를 예방한다는 효과 얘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래 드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자, 기본적으로 약을 깔고 그다음에 너무 붉은 데는 레이저로 좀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여드름 같은 때는 바르는 약.
바르는 약. 음.
여드름 약들을 많이 바르고요. 우리 뭐 azelaic acid 같은 거, 이건 일반 의약품이니까 받을 수 있어요.
오, 어, 그래요?
그렇게 쓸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여드름 연고 중에 뭐 레티놀 계열도 쓸 수 있고 테트라사이클린 계열의 약도 쓸 수 있고 그렇게 발라가면서 치료를 하는 거예요.
오. 네네네.
주사 치료가 지금 듣기만 해도 너무 머리가 복잡하죠.
네.
그래서 제대로 치료하기가 쉽지 않은 병 중에 하나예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거죠?
그래서 오랜 시간이 걸려요. 많아요.
환자도 많고 진단도 조금 어려운데 치료 기간까지 길어.
많고, 네, 길어요. 최소한 그냥 오시는 순간부터 2달은 계속 저를 보셔야 돼요. 최소 2달이거든요.
네.
이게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특히 50대에 호르몬이 이제 막 힘든 분들은 더 오래 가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치료하겠다고 뭐 면역력을 올리고 뭐 다 필요 없어요. 이 염증을 서서히 서서히 우리가 가장 자극 없게 해주는 게 중요하고, 가장 기본은 화장도 되게 안 하셔야 돼요.
음,
되게 어렵죠.
엄청 어렵네요. 네.
치료는 더 어려워요. 그래서 환자분하고 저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합이 맞아야 돼요.
음.
이거는. 안 그러면 중간에 중간 딴 거 자꾸만 하시거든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